오늘은 아이티 정보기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마지막에 우리 정보기술에 대해서 배웠죠. 그러면서 디지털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컴퓨터가 어떻게 디지털 형태로 데이터를 저장하느냐. 그러면서 텍스트 형태 했을 때는 아스키라는 코드를 이용해서 저장한다 그랬죠. 컴퓨터는 영과 일로 저장이 된다 그랬어요. 그죠? 영과 일이 저장되는 그 한 단위를 우리가 비트라고 했고, 이 비트가 여덟 개가 묶여서 글자 하나를 인식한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바이트라고 불렀고, 이 바이트가 몇 개냐가 우리가 저장 용량이라 그랬죠. 네, 그렇게 해서 텍스트도 저장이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저장들이 들어가는데, 글자를 저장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림을 저장하는 방법, 소리를 저장하는 방법이 다 틀리다. 근데 그런 것들이 저장이 되면 전부 다 뭘로 바뀌어서 저장이 되느냐? 영과 일로 다 저장돼서 바뀌는 거죠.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컴퓨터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그런 컴퓨터의 기본 원리와 그 다음에 이런 컴퓨터들이 어떻게 발전하고 우리가 컴퓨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용어들을 부르는데 그런 용어들이 어떤 개념인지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컴퓨터 하드웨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이티 기반 구조, 컴퓨터의 작동 원리 이런 순서로 좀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가 컴퓨터 하드웨어예요. 컴퓨터는 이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가 있죠. 그죠? 하드웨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피씨, 그 안에 씨피유도 들어가 있고, 메모리도 들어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장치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하드웨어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이티와 아이에스가 있는데 잘 이제 구분을 잘 못하시는 경우도 많고 구분을 이제 거의 못하죠. 근데 구체적으로 좀 이제 구분을 한다 그러면 정보 기술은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기술들, 정보에 관련된 기술들, 단위 기술들을 우리가 정보 기술이라고 부르고요. 이러한 정보 기술들이 묶여서, 묶여서 기업에서는 이제 그걸 활용해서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냅니다. 여러 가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통신, 뭐 저장 이런 것들이 묶여져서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돼서 만들어져요. 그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정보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좀 구분이 좀 돼요. 우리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그냥 정보기술, 정보 시스템 똑같은 걸로 인식하지만 어, 그게 아니고요. 정보기술은 단위 기술들을 얘기하는 거고, 시스템은 그걸 묶여져서 나오는데 어떻게 부르냐면은 정보 시스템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에 들어가면 뭐 여러 가지 어, 내용을 들을 텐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이알피라는 거예요. 이알피라는 게 우리 그 기업에 있는 모든 그 업무들을 통합해서 정보를 관리하는 시스템을 이알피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뭐 회계 쪽에 보면 이제 더존 이알피라는 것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기업에 들어가거나 어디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알피 시스템을 쓰게 될 건데요. 우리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시험 성적이라든가 그 다음에 수강 정보 이런 것들을 한 군데서 통합 관리를 하죠. 그거를 우리가 이알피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아, 그렇게 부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고객들한테 관리해주는 시스템이 있어요. 고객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마케팅을 어떻게 하고 홍보를 어떻게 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주로 하는 이제 그 인터넷으로 뭐 주문을 하면은 그 실버 단계에서 올라가죠. 실버 단계, 무슨 다이아몬드 단계 이렇게 올라가죠. level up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이 몇 번 이용했는지를 일일이 체크해서 열 번 이용하면 뭐 선물도 하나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관리해주는 시스템이 이알피, 아니, 씨알엠 시스템입니다. 고객 관리 쪽을 씨알엠 시스템이라고 하고, 우리 기업에 물건을 납품하는 공급업체가 또 있겠죠. 그런 업체랑 그 관련해서 이제 연결을 하는 게 이제 에스씨엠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자, 지금 우리가 보는 건 이거는 인포메이션 시스템입니다. 테크놀로지라고 안 부르고요. 이렇게 우리가 어떤 <clears throat> 그 기술들을 묶어서 하나의 체계로 만들어서 통합돼서 만들어진 거를 우리가 시스템이라고 부르는데, 이알피 시스템, 씨알엠 시스템, 에스씨엠 시스템 이렇게 불러집니다. 아. 자, 됐죠? 기업에서 들어가면은 이제 이런 시스템들을 많이 부를 거예요. 우리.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퓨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하드웨어에 대해서. 여러분들 컴퓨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하는 기계라고 생각하세요? 컴퓨터. 여러분들 컴퓨터 하다라는 영어가 뭐죠? Compute. 여기 나오죠? Compute 하다라는 건 뭐죠? 계산하는 걸 compute라 한다고 그러죠. Compute한다, 계산한다. 그런데 그 계산을 하는 사람을 컴퓨터, 하는 것을 컴퓨터라고 부릅니다. 초창기에는 컴퓨터가 없던 시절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미국에서 전쟁하고 뭐 이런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계산할 때 사람이 다 일일이 계산했어요. 여러분들 영화 중에 흑인 여성이 나와서 최초의 달 탐, 달 우주 탐사선 막 하는 그런 영화 요즘 나온 거 봤어요? 그 이름이 뭐였죠? 그게 이름이? 어? 크게.
히든 피겨스.
피겨스인가?
히든.
아, 히든 피겨, 아, 맞아, 맞아. 히든 피겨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거기 보면, 보신 분들 있죠? 히든 피겨스라는 영화에 보면 흑인 여성이, 최초의 흑인 여성이 이제 달 우주 탐사선을 계산을 하는 거를 이제 자기가 계산을 합니다. 수학 실력이 뛰어나서요. 근데 거기 보면 그 흑인 여성들끼리 모아서 뭘 하냐면은 계산을 막 하는 부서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 명의 흑인 여성들이, 흑인 여성들이 이게 뭐죠? 이게 수학 계산을 잘하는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죠? 나사에서 수학 계산하는 사람들을 마-, 많이 모아놓고, 이쪽에서 사람들이 막 이렇게 공식을 만들어서 주면 그거를 다 계산해서 줘요. 그죠? 그런 영화가 있어요.
거기서 보면 그런 부서에서 모인 사람들, 여성 한, 여성 한 스무 명, 삼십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 사람을 뭐라고 불렀냐면 컴퓨터라고 불렀어요. 그 사람들을. 그러니까 그때는 계산하는 사람들을 컴퓨터라고 부르는데 그 영화에 보면 사람이 계산하다가 어느 순간에 아이비엠 컴퓨터가 들어와요. 그죠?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하는 역할을 컴퓨터가 대체를 하면서 이제 기계장치가 컴퓨터가 되는 거예요. 그 영화를 한번 보시면 그런 스토리를 알면 아, 이런 역사적인 스토리가 있구나 이렇게 알게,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가 나오기 전에는 계산기가 없었느냐? 제일 처음에 나온 계산기는 뭐죠? 손가락. 여러분들 계산할 때 손가락 갖고 계산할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그죠? 손가락이 제일 먼저 계산기입니다. 그러다가 머리로 계산하다가 그 다음에 기계장치가 필요하니까 이런 주판을 가지고 계산을 했죠. 그러다가 뭘 했냐면은 천오백오십 년도에 존 네이피어라는 사람이 이런 걸 계산했어요. 자, 자, 이게 어떻게 계산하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런 판에 일부터 구까지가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사백이십오 곱하기 육을 계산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에 사, 사라는 막대기가 있어요. 사자 막대기가. 그 다음에 이자 막대기, 오자 막대기를 이렇게 세 개를 여기다 똘똘이 끼웁니다. 그러면 사백이십오죠? 곱하기 육이니까 여기가 들어가죠? 그럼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천오백오십이 정답이 나와요. 밑에 보면 나오죠? 요렇게 세로로 요게, 요걸 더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막대기를 착착착 끼우면은 금방 암산이 되죠. 계산이 되죠. 신기하죠? 이런 계산기가 있다는 게, 그죠? 음. 그래서 주판을 튀기다가 이제 이런 그거보다 이제 발전된 형태로 막 기계 장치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죠? 이런 것들을 계산기, 다른 말로는 우리가 얘기하는 컴퓨터라고 부르는 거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서 파스칼린이라는 사람이 만든 게 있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거보다 조금 더 나가서 톱니바퀴예요. 그래서 일짜리를 열 개 돌리면 십짜리 한 단에 올라가고, 뭐 기본 우리 톱니바퀴 돌리는 거 알죠? 우리 시간, 시계처럼. 그렇게 만든 계산기가 그 다음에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그거보다 좀 더 복잡하게 라이프니츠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이 사람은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까지 가능한 이런 기계장치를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옛날부터 우리가 어떤 숫자를 빨리빨리 계산을 해야 되니까 이런 숫자를 도와주는 그런 도구들을 계속 만들어 왔던 거죠. 그죠? 그래서 컴퓨터가 뚝 떨어진 게 아니고 이런 계산기를 꾸준히 만들어 갖고 오다가 구십 년대 들어가면서 이제 전기가 만들어지면서 전기를 이용해서 만들어지는 기계장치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비지라는 사람이 이제 연산기관이라는 걸 만들어서 움직입니다. 옆에 보면 이런 기계장치들이에요. 아직까지는 이제 기계장치죠. 기계. 전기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제 기계, 톱니바퀴나 이런 그 쇳덩어리들이 이제 움직이면서 만들어지는 이런 기계장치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뭐 차분기관 이런 게 있는데 이 차분기관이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구십구 곱하기 구 하면은 머릿속으로 막 암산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수학에서는 백 곱하기 구 한 다음에 마이너스 구를 빼주면 되죠. 그죠? 어, 이런 걸 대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빨리빨리 처리해 줄 수 있는 이것도 이제 계산하는 기계장치를 의미합니다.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뭐 나머지는 중요한 게 아닐까요? 그 다음에 좀 더 발전하면서 뭐를 만드냐면 이 여기 보면은 이제 천공카드라 그래요. 천공카드. 이 천공카드가 뭐냐면 여러분들은 이거 본 적이 없죠? 그죠? 이런 거 뭐냐면은 요즘으로 치면 오엠알 카드예요. 오엠알 카드에 여러분들이 컴퓨터로 검은색 칠하죠? 그러면 빛이 통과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거기 마킹한 걸 인식하죠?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오엠알 카드에 구멍을 뚫었어요. 쉽게 얘기하자면 오엠알 카드인데 오엠알 카드에 구멍을 뚫어서 그거를 기계장치가 읽게 만든 겁니다. 똑같이 이제 빛이나 이런 걸 통과하면 구멍 뚫려 있으면 통과됐겠죠? 그러면서 숫자나 이런 걸 인식하는 기계장치인데 사람들 인구 센서스 조사할 때 이제 쓴 거예요. 처음에. 그리고 이걸 만든 사람이 허만 홀러리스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게 성공을 해서 회사를 차립니다. 그 회사가 여러분들이 아주 알고 있는 유명한 회사예요. 어떤 회사냐면 아이비엠입니다. 이 회사가. 여러분들 아이비엠 다 알죠? 아이비엠 컴퓨터 회사 아이비엠 다 알죠? 그 아이비엠을 만든 전신 회사가 이거예요. 이걸로 성공을 해서 이제 컴퓨터 아이비엠 회사를 만들게 되는 거죠.